어느 날 고향에서 날아온 꽃향기 가득한 편지가 있습니다. 편지가 온 곳으로 찾아가 봤는데요. 제작진을 반겨주는 가족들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아니, 하나 둘씩 타고 가야지.
자기가 먼저 해야지. 안녕하세요 하자 그냥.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도 우리 큰딸 소개를 좀 할게요. 우리 큰딸은 힘이 엄청 세거든요. 세가지고 뭐 망치질이고 뭐 트랙터 엄청 잘해요.
태어났을 때부터 운전대를 잡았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능숙하게 트랙터를 운전하는 천상 농부인 그녀. 남자도 부럽지 않을 강한 힘을 가졌지만 그런 그녀도 아빠 앞에선 그냥 철부지 딸인데요.
여자가 아니.
내가 여자가 아니라고?
응, 여자가 아니야. 너 보고 누가 오겠냐?
다 와! 다! 다! 다!
꽃을 아주 잘 키우고 뭐든지 잘하는 언니예요.
색깔 너무 이쁘죠? 맛있는 냄새.
꽃과 연애 중인 정은 씨.
꽃 만지는 것도 좋았고 흙 만지는 것도 좋았고 이제 힘든 거 잠깐만 넘어서면 뭘 이뤘다라는 쾌감이라고 해야 되나? 저한테 그냥 찰떡이었어요. 충남 부여에서 꽃농사 짓고 있고 이제 귀농 8년차 된 34살 계정은이라고 합니다.
꽃농부 계정 씨의 일상을 따라가 봅니다. 산과 강이 만나 기름진 평야가 형성된 부여. 이곳엔 대규모 비닐하우스들이 서로 어깨를 맞대고 있는데요. 우리의 입맛을 즐겁게 해주는 농작물들이 무럭무럭 연걸어가고 있는 여기에 정은 씨네 꽃농장이 있다고 합니다. 올해로 귀농 8년차, 정은 씨 하루는 보통 이른 새벽이나 아무리 늦어도 아침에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오늘은 국화밭 말뚝도 박고 박던 거 마저 박아줘야 되고 이제 로타리 이제 땅도 여기 두드려야 되고 그래서 트랙터는 어저께 여기 밭 하나 갈면서 여기다가 갖다 놨어요.
농사일이 의례 그렇듯 정은 씨도 쉬는 날이 거의 없는 편입니다. 올봄에 심어둔 바로 요 녀석들 덕분이라고 하는데요.
얘네는 이제 물 건너갈 아이들. 일본 수출용 대국.
수출용?
지금은 푸릇푸릇한 어린 잎만 있는 농장. 그러나 조금만 지나면 사계절 내내 20여 종의 꽃이 피어날 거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꽃들이 잘 자라게 하려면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이 참 많다고 합니다. 말뚝 세우기도 그중에 하나라죠.
그래서 지금 네 줄은 끝난 상황이고 이제 오늘 얘네 마지막 작업, 마지막 줄 작업.
이건 다 수작업?
아. 나이아가라! <laughs> 엄마! 나이아가라가 웬 말이야? 찍고 있는데 전화를 왜 해가지고. <laughs> 무슨 일이야? 엄마, 우리 엄마 또 전화 끊어버리네. 이런 다은이가 무슨 행사 뭐를 응모를 했는데 reminding 그 웨딩인가 다은아? 저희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딸기 땄네, 다은이.
하나만 먹어봐. 맛있겠죠? 자연, 자연. 응. 맛있지? 응. 점심 먹고서 먹으면 되겠다. 몇 개 따갈 줄 어제.
그만큼은 없어. 그냥 딱 이만큼 딸 거 있어.
산딸기를 먹으며 여유 부리던 것도 잠시. 마지막 남은 말뚝을 박기 위해 나서는데요.
하고 자.
힘을 쓰는 일을 할 때마다 옆에서 보조해주는 파트너가 있었으니 정은 씨와 찰떡 호흡을 보여주는 이분, 소개 좀 부탁할게요.
아버지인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조력가이자 저랑 좀 티키타카.
주로 꽃농장의 설비를 책임지는 아빠 상주 씨, 고객 관리를 전담하는 엄마 성숙 씨, 행정과 격려물을 도맡고 있는 동생 다은 씨, 마지막으로 농장 대표 정은 씨까지. 아직 중학생인 막내를 제외하고 온 가족이 함께 꽃농사 중이라고 합니다.
이 말뚝은 왜 박는 거예요?
이제 얘네가 자라면 이제 움직이지 않게 얘네가 이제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유아 때 한번 올려주고 청소년기 때 한번 올려주고. 얘네가 자라면은 성인 됐을 때는 이 정도?
그 정도 올라와.
어.
1m 이상 올라와.
이제는 능숙하게 망치질을 하지만 처음부터 잘했던 건 아닙니다. 실수와 실패의 연속이었다고 하죠.
꼭 양쪽에서 박아줘야 돼요. 양쪽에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또 귀농 초부터 계속 제하고 해가지고 이제 제법 잘 박아요. 이제 다치지 않고. 처음에는 손 많이 다치고 병원에도 가고 같이 작업은 해도 마음은 안 좋지. 여자가 한다는 건, 그것도 아가씨가 한다는 건 누가 마음이 좋겠어요.
편견이야, 편견. 여자일 남자일 따로 어디가 있어요. 힘이 좀 강하고 약할 뿐인 거지.
이게 너가 사람들이 너를 여자로 안 보는 거요.
아빠만 봐, 아빠만.
여자 너를 누가 여자로 보냐?
내가 여자가 아니라고?
응, 여자가 아니 도저히 아무리 봐도 그걸 너 보고 누가 하겠냐?
다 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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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아빠의 잔소리를 피해 망치만 더 세게 휘두르는 정은 씨.
농장일에 매여 연애도 못하는 딸이 안쓰러워 던진 농담인데 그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딸이 야속하기만 한데요. 그래도 미우나 고우나 정은 씨를 챙기는 건 아빠밖에 없습니다.
아빠 뭐 이게 있어서 주는 거야?
<laughs> 조금 있어. 조금.
그래, 조금 있네.
이런 일상의 모습을 동생 다은 씨가 촬영을 하는데요.
이거 갖다가 그냥
언니 때려야지.
아, 저걸 때려버릴 수도 없고. <laughs> 진짜.
저거 때려볼 수도 없어? 아니.
제가 아까 막 먹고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 보이시지만 제가 기자 역할도 좀 하고 행정 업무도 좀 하고 하는 게 나름 많아요.
사진은 왜 이렇게 자꾸 찍어요?
언니가 이제 업무 마무리하면서 농사일기를 쓰는데 이제 언니가 이때쯤에는 뭘 심었고 이때쯤엔 무슨 역할을 했고 그걸 기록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거 보면서 이제 또 공부도 할 수 있고 이제 영상 만들면서 또 일기를 한 번씩 또 읽어보고.
다음번 꽃농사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이, 다 했다. 아이고, 다 했다. 다은아, 언니하고 그물 한번 올려봐.
일본 수출까지 생각하는 만큼 국화 농사에 온 가족이 땀을 흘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작은 이제 이런 시골 농가에서도 몇 푼이라도 외화를 벌어 드릴 수 있다. 그런 명예도 있고 자신감도 있고. 제가 이제 딸이 하는 거예요. 딸이 이제 그 지 명예를 위해서인지 저 뭔지 그런데 이거 올해는 또 이거 수출을 해보자고 하잖아요.
수출을 비롯해 하고 싶은 것도 해보고 싶은 것도 많은 34 정은 씨. 그녀는 왜 꽃농사를 선택했을까요?
제가 이제 하던 일을 그만두고서는 부모님이 여기 계셔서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 이제 정착하게 됐어요. 원래 운동을 했었는데 운동을 그만두고 나서 엄마가 먼저 권유를 하셨어요.
어떤 운동을?
역도 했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처음 역기를 든 뒤 유망주로 이름을 날리던 정은 씨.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듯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을 받는 등 역도 선수로 탄탄대로를 걸었다고 하는데요.
그녀의 인생이 180도 바뀌게 된 건 잦은 부상 때문이었습니다.
25살인가에 은퇴를 하고 1년 동안 여지는 이제 다른 이제 닭공장도 가고 만두공장도 가고 다른 이제 알바 같은 거라도 해야 되나? 이제 후에 이제 미래를 봤었을 때는 비전이 없어요. 이제 계속 어디 가서 남일하고. 그러니까 이제 딱 내 거? 내가 딱 정착해갖고 내가 꾸려갈 수 있는 미래를 봐야 하는 그게 생기더라고요, 갑자기.
당장 눈앞의 미래가 아니라 먼 미래를 위하여 역도 선수 시절 모은 돈으로 방치된 비닐하우스 한 동을 구매, 꽃농사를 시작했다는 정은 씨입니다.
주변 사람들 반응이 어땠어요?
미쳤다고 했어요. 진짜 그 한마디. 미쳤네. 미쳤구나. 뭐 이러는 거. 아니면 뭐 네가? 왜 굳이? 막 그랬었어요. 그러니까는 다들 주위에서 진짜 짧으면 한 달, 길면 두 달. 진짜 그 정도로 봤어요. 이게 운동이랑 또 같아요. 이게 똑같이 농사 짓는 것도 중독성이 있어요. 근데 힘들어도 이제 힘든 거 잠깐만 넘어서면 이게 뭐라고 해야 돼? 뭘 잃었다라는 쾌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고. 꽃 한참 이제 길러놓고 수확해서 보낼 때는 아, 막 나 자식 농사 막 잘 졌다면서 막 혼자서 막 뿌듯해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렇게 앞만 보며 열심히 일하다 보니 한 동의 하우스가 어느새 16동으로 늘어났습니다. 다시 시작된 꽃농장의 하루. 비수기일 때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꽃이 잘 피고 못 피냐가 결정되는 만큼 오늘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지금 영양제 준비하고 있어요. 성환아, 네가 약 줄래?
아!
꽃들이 잘 자라도록 영양제를 골고루 뿌려주는 정은 씨. 호수의 무게는 물론 수압도 강한 터라 보기와 다르게 힘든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만큼 가족 중 가장 힘센 정은 씨가 이 일을 주로 전담하고 있다고 합니다.
펌프 좀 봐줘. 물이 잘 안 나와.
딸의 help 요청에 아빠 상주 씨가 긴급 점검에 나섰습니다.
왜 또 이런데? 안 나와!
자칭 문가이버답게 기지를 발휘한 아빠. 아빠의 임경변 덕분에 멈췄던 옷에서 다시 영양제가 뿜어져 나오는데요.
잘 나와!
아!
영양제를 뿌리느라 집중한 정은 씨. 그리고 그런 정은 씨와 다르게 펌프를 지켜보는 아빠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지는데요. 왜 그러죠?
뭐라 하겠어.
한동안 다 채야 되는데 다 칠라나 모르겠네. 오고 있어?
그렇다고 빨리 오라고 할 수도
하하, 제발 별 문제 없이 끝나야 하는데요. 금방이라도 멈출 것만 같은 펌프 때문에 정은 씨의 눈치를 보는 아빠와 동생. 과연 아무 문제 없이 끝날 수 있을까요?
뭐든지 지금 예껴야 돼, 예껴야 돼.
아빠 그런 소리 하면 꼰대 소리 들어.
너 혼자 치서 아빠는 혼자.
말을 말아야 돼, 말을.
내가 이거 다 붙였어, 직접. 다 내가 붙여놓는 거야. 소중한 거니까 이런 것도 다 이게 소중한 거예요, 소중. 이렇게 쳐다보면서 헤헤헤 웃으려고 옛날 추억 생각하면서.
부여 토박이에서 자란 사람보다도 우리가 더 토박이 같아. 어이, 눈물 나지.